안녕하세요, 식소남 미카엘입니다. 식소. 알았어, 알았어, 일로와. 한동안 또 분갈이 영상만 찍다 보니까 또 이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제가 또 안 나온다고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오늘은 좀 얼굴 좀 나오게, 사실 저 말고 요 비주얼 담당 요 녀석 보여드리려고요. 인사해. 오랜만에 목질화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이것도 꽤 오래전에 보내주셨던 내용인데 이제야 다루게 됐네요. 식물 물 주는 시간이 궁금하다고 하셔갖고 그 사연 일단 들어보시고 바로 시작할게요. 엘리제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식물에 물 주는 시간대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식물은 아침에 물을 주는 것이 좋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 이유가 낮에 증산작용이 활발하기 때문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렇다면 밤에 증산작용을 하는 코덱스나 다육, 선인장 같은 식물은 밤에 물을 주는 것이 좋은지 궁금합니다. 또 어떤 식물은 밤에 물을 주면 죽는다는 얘기도 들었는데 그게 정말 사실인가요? 사실 아침에는 <laughs> 제가 물 챙겨 먹기도 바쁜 날이 많은데 저희 집 식물들이 좀 걱정이 돼서요. 미카엘님께서 딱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일반적으로 식물은 빛을 받으면 광합성을 하죠. 그때 기공을 열고 이산화탄소를 먹고 산소를 뱉습니다. 기공을 열면 어떻게 되죠? 제가 기공이랑 식물이 물을 먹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 찍어서 올렸었죠. 안 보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나름 이해하기 쉽게 간단하게 제가 한번 다뤄봤기 때문에, 왜냐면 거기에 답이 있으니까. 여튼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기공을 열어서 이 표면으로 수분이 날아가면 그로 인해 뿌리에서 물을 끌어올리는 방식으로 식물이 물을 먹는다고 했죠. 뿌리부터 줄기를 지나서 잎의 기공까지 끈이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그래서 기공에 나와 있는 끈을 잡아당기면 뿌리에서 끈이 올라가겠죠. 이게 식물이 물을 먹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식물들은 여러분들이 키우시는 관엽이나 관목, 화초, 유실수 뭐 이런 등등, 그 얘네들은 기공을 열기 직전에 물을 주는 게 좋죠. 다시 말해서 해가 뜨면 기공을 여니까 해가 뜨는 오전에 물을 주면 기공을 열면서 물을 날릴 건 날리고 필요한 물이랑 거기에 녹아있는 양분은 뿌리로 빨아서 먹는 거예요. 뭐 한낮이나 너무 뜨거운 시간이나 또는 바람이 심하게 부는 그런 경우에 식물이 스스로를 지키려고 기공을 닫아요. 그럼 물을 못 빨고 뿌리랑 흙만 젖어 있겠죠. 그래서 보통은 오전 10시쯤 그쯤에 물을 주면 좋다라고들 해요. 왜냐면 이 시간쯤에 기공을 열고 활발하게 증산작용을 시작하니까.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화분에 물을 주고 밑으로 이제 잉여수가 빠져나가고, 즉 이제 중력수 반응이죠. 그 중력수 반응까지 시간을 계산해서 대략 오전 8시, 8시쯤이 좋다는 결론을 내는 분들도 있어요. 자, 그렇다면 질문해 주신 것처럼 일반적인 대다수의 식물과 달리 다육식물이나 선인장 이런 캠식물들은 빛이 있을 때는 기공을 닫습니다. 그러면 왜 자꾸 왔다 갔다 해? 형 이거 영상 찍어야 되는데.
어디까지 얘기했지? 캠식물들은 낮에 햇빛이 있으면 기공을 닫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은 해가 뜨면 기공이 닫히니까 물을 안 먹겠죠. 캠식물들은 암반응을 통해서 기공을 열어요. 해가 지면 기공을 열어서 이산화탄소를 얻고 그걸로 이제 에너지를 만드는 거예요. 왜냐면 얘네들이 대부분 사막이나 무더운 지역, 건조한 지역 그런 데 사는 애들이다 보니까 낮에 기공을 열잖아? 말라 죽는 거야. 그래가지고 수분 손실을 막기 위해서 다른 식물들이랑 반대로 진화를 한 거죠. 뜨거운 낮에는 기공을 닫아서 증발을 막고 밤에 기공을 열어서 광합성에 필요한 이산화탄소를 받아들이고 그걸로 에너지를 만드는 거예요. 그때 대산물로 이제 산소가 나오고 이산화탄소랑 이제 교환되는 거죠. 그래서 선인장이나 다육식물 이런 캠식물들은 밤에 산소를 뿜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실내에서 키울 때 참 좋은 식물인 거지. 그래서 제가 이런 애들을 좋아한다고. 우리는 보통 이제 낮에 일을 하거나 외출을 위해서 집을 비우죠. 그리고 밤에 귀가해서 취침을 하는데 우리가 잘 때 우리 숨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 얘네들한테 엄청 좋다고. 반대로 얘들은 산소를 밤에 배출해 주니까 우리는 좋은 공기로 잠을 잘 수 있고. 결론이 뭐야? 코덱스 라이프 하시라는 거지. 그럼 밤에 기공을 여니까 그때 수분이 증발하면서 뿌리로 물을 끌어올리겠죠. 즉 캠식물은 일반 식물들이랑 달리 저녁 즈음에 물을 주는 게 효율적입니다. 그러면 밤이 돼서 기공을 열면 증상작용이 일어나면서 물을 빨아 올려서 잘 먹는다. 간단하죠. 중요한 건 일반 식물들보다 이 캠식물이 상대적으로 수분 과잉에 취약하다는 거. 뭐 다들 알고 계시죠? 워낙에 건조하게 키우라고들 하잖아. 그래서 흙배합도 조금 더 건조하게 배수가 더 좋은 방식으로 우리가 식재를 하죠. 그만큼 얘네들은 과잉 수분에 취약해, 예민해. 그래서 캠 식물들한테 아침에 물을 주면 얘네는 오히려 기공을 닫고 있잖아. 그때 그 기공을 닫고 있을 낮 시간 동안 또 온도는 오르죠, 낮은. 그러니까 덥고 수분도 많은데 기공은 닫고 있어서 날려보내질 않는다. 그럼 뿌리가 물에 흠뻑 적셔져 있겠지. 낮 시간인데 따뜻하지, 물은 안 빨아먹지. 그러면 화분 속은 습하고 더운 채로 장시간 이제 방치되는 거예요. 그러면 부패균들이 스물스물 이제 번식을 하려고 든다고. 근데 여기서 화분 속 용토까지 통기성이 부족하고 배수력이 없는 용토를 쓴다? 그래서 혐기화된다? 그때 이제 과습장애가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공기층을 충분히 갖고 통기성도 좋고 배수력도 좋은 그런 용토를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화분도 아래쪽에 물구멍이 크고 통풍이 잘 되게 돼 있고 굽도 높은 걸로 사용해야 좋다는 거. 모든 게 다 이해되시죠? 모든 메커니즘들은 사실 다 맞물려 있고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왜냐면 한 가지를 이야기하기 위한 다양한 팩트들이니까. 결론! 사실 질문 주신 엘리제님처럼 저도 애들 물 줄 시간이 있으면 저 한숨 더 잘 것 같아요. 그런 거 있잖아. 아침에 너무 피곤해 일어나기 힘든데 출근해야 되는데 그때 그 5분은 100만원짜리 5분 아닙니까? 솔직히 야, 100만원 내놓으면 5분 더 자게 해줄게. 그러면 에 하고 준다고. 그런 시간에 어떻게 얘네들 물을 주고 있겠냐고. 그죠? 그러니까 그냥 키우시는 분들 생활 패턴에 맞추시라. 이게 제 결론입니다. 아침에 주시든 저녁에 주시든 밤에 주시든 안 주는 것보다 훨 낫죠. 그래서 언제 주든 괜찮도록 통기성 좋은 용토랑 통기성 좋은 화분을 사용하시라는 거지. 참고로 저는 한평생 얘네들 물을 밤에 줬습니다. 캠식물 뿐만 아니라 관엽, 관목, 뭐 유실수 상관없이 화초들도 그렇고 저는 그냥 항상 저녁 때 밤에 줬어요, 물을. 그러면 안 되잖아. 일반적인 식물들 관엽 뭐 이런 애들은 오전에 주라며. 근데 오전에 주는 게 좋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거는 메커니즘이고 제 결론은 그거잖아. 주실 때 주시라. 그냥 내 생활 패턴에 맞춰라. 그게 첫째다. 용토가 중요한 거니까, 화분이 중요한 거니까. 그렇게만 하면 언제 줘도 사실상 큰 문제가 일어나지 않는다. 물론 제가 또 이제 오전에 물을 잘 안 줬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일소현상. 이게 물 주고 나면은 이게 이파리, 물방울들이 이파리에 이렇게 묻어 있단 말이지. 그게 이제 렌즈 현상이 일어나갖고 이제 잎을 태우거나 지저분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이제 막을 겸 저녁 때 준다 라는 건 이제 핑계인데, 어쨌든 뭐 명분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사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밤에 이렇게 물 주고 그러면서 이렇게 싱그러운 녀석들 보고 있으면 세상 뿌듯하고 기분 좋거든요. 그죠? 관엽들 다 밤에 줬어요, 지금까지도. 그래도 안 죽어요. 그래서 질문 내용에 있던 그 밤에 물 주면 죽는다 식물이 뻥이다. 원인은 밤에 물 주는 것보단 다른 데 있다. 늘 100번 1000번 강조해도 부족한 흙과 화분, 그리고 충분한 빛. 자연에서 오전 10시에만 비와? 막 구름 요정이 막 시계 보고 알람 10시에 해놓고 10시쯤이다, 식물들 물 주게 비 오자 하면 구름 막 몰려와서 비 오고 막 그래? 안 그러잖아. 얘네가 얘들아 밤에는 비 좀 오면 안 되겠는데 이 식물들 나무들 다 죽을 것 같은데, 이래서 밤에는 비가 안 오고 오전에만 오나? 혹은 사막 캠식물들 있고 막 이런데 건조한 지역 이런데 이제 캠식물들 막 자라고 있는데 거긴 구름 요정이 야 밤에만 비 내리자, 얘네들 낮에는 비 오면 죽어, 과습 걸려. 그러면서 자연에서는 그 지역에 맞게만 비가 오나? 아니잖아. 24시간 오기도 하고 장마철이나 뭐 우기 그럴 때는 막 비를 며칠씩 때려 붓죠. 걔네들 다 잘 자라잖아. 원래 거기서 살던 아이들이잖아. 그렇게 살아왔는데 우리 화분에 올려놓은 거 아닙니까? 더 안전하게 더 완벽한 상황을 이렇게 가꿔주고도 죽이는 이유가 뭐겠어? 잘못된 흙 때문이지. 자연과 우리가 틀린 가장 큰 부분은 토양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화분에서 키우려면 우리한테 많은 인공 토양을 쓸 수밖에 없고, 그러려면 얼마나 좋은 흙을 쓰는지를 고찰하고 고민하고 거기에 집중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배수층 얘기도 마찬가지고, 무슨 배수층에 자갈을 써, 누가 배수층으로 모래를 써, 물 안 빠지게. 그러니까 내 생활 패턴에 맞게 물을 주시라. 물론 제가 우선적으로 언급해드린 메커니즘을 아시고 이해하시고 그러고 나서 말이죠. 오늘 중간에 막 털복숭이가 막 달려들고 나왔다 지나갔다 해갖고 여러분들 아주 보기 불편하시고 괴로우셨을 텐데 죄송하고 사과드리고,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여러분들께 식물 수다 떨러 오겠습니다. 혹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